예, 우리 오늘 은혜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이제 오늘이 그 은혜에 대해서 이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순간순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어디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다. 제가 요즘 우리나라 이렇게 돌아가는 현실이나 이런 걸 봐도, 참 모든 게 우리가 하면서 사는 것 같지만, 우리가 뭔가를 하면서 사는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의 뭐라 그럴까요? 역사하심, 또 그분의 돌보심, 그분의 인도하심, 뭐 하여간 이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움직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를 죄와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죄 권세로부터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힘 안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자꾸 잊고 살아간다. 사실 우리도 그렇죠. 우리가 늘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구나라는 것을 잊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순간순간 그런 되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요, 죄의 권세로부터의 구원은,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 가운데서 애쓰는 것을 멈추고 우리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것을 의지하고 내맡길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여러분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넉넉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을요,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이렇게 올려봤어요. 메시지 성경으로 읽으면 어떻게 되나 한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게 필요한 것은 그것이 전부다. 내 능력은 내 약함 속에서 진가를 드러낸다. 나는 그 말씀을 듣자마자 이렇게 된 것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장애에 집착하는 것을 그만두고 그것을 선물로 여기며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의 약함 속으로 쇄도해 들어오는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약점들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나를 낮추어주는 이 약점들, 능욕, 궁핍, 박해, 곤고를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저 그리스도께 넘겨드릴 따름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약하면 약할수록 점점 더 강하게 됩니다. 아멘. 예, 뭐랄까요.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좀 현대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사실 모든 그런 초점이 다 현대에 맞춰서 이렇게 해석을 해놔서, 참 뭐랄까요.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은혜는 우리를 실패로부터 회복하게 하신다. 그래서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갈망이 있을 때 우리는 특히 실패가 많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실패할 때마다 어떻게 우리는 그 실패의 파편들을 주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전제 조건은 뭐죠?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어디에서 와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받는다. 이것을 전제로 하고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어때요? 우리의 실수를 덮어줄 뿐만 아니라 실수한 다음에 생기는 절망감으로부터도 우리를 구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뭔가 자꾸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자꾸 실수를 하게 되고 실패를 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수록 우리가 실패할수록 우리는 뭘 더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그 하나님의 은혜의 힘을 믿고 따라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해요? 아니요. 내가 뭔가 해봐야 돼. 내가 뭔가 해봐야지. 내가 뭔가 해야 뭐랄까요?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뭔가 보상이라도 받는 것이지. 이러면서요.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가 애쓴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애쓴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의 자신의 노력과 수고를 근거해서 내가 뭔가 노력하고 내가 뭔가를 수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애를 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은혜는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공로 없이 주신 은총이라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뭔가를 애썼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수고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베소 2장 8절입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봤습니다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는 꼭 알아야 되는 거죠. 은혜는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단 말이죠. 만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노력과 수고로 살아간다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의 노력과 자기가 뭔가 수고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는 우리의 죄와 실패를 해결할 수가 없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수고로 우리의 죄와 실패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안 된다고 늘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노력과 공로를 통해서 회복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실 이런 일들이 왜 생기냐면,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일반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자녀들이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어떻게 되죠? 이제 독립을 해야 되잖아요. 부모님을, 육신의 부모님을 떠나서 이제 자기의 힘으로 살아나갈 계획도 하고, 또 자신의 힘으로 살아내야 하고, 또 자신의 목표를 성취해 나가면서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하면서 살아야 할 때가 온다는 거죠. 그렇죠. 보통 우리가 그게 상식이잖아요. 그죠? 보통 가정은 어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크면, 어느 정도 크면 뭘 해야 돼요? 독립을 해야죠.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돼요. 나가서 이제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지가 스스로 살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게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잖아요. 하나님의 가족에서도 이런 것이 적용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나도 이제 신앙적으로 컸으니까, 내가 신앙적으로 이제 많이 컸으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다. 이제 내 힘으로 살고 스스로 결정 내릴 수 있을 만큼 자랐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무슨 생각이라는 거예요? 부질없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들게 하는 것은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필요 없을 때는 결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누가 필요해요? 하나님 아버지가 꼭 필요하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가 늘 필요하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가 늘 필요합니다.
늘 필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게 우리 마음속에 박혀 있어야 돼요. 그분의 지혜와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도와주심과 우리를 지원해 주시는 것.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결코 그분보다 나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그분의 은혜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생활과 은혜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항상 은혜와 함께 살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과 정신에 깊이 새겨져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독립은 어떻게 돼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 아버지로부터 독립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독립을 선언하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잖아요. 아버지를 떠났잖아요. 아버지를 떠나서 뭐가 됐습니까? 죄인이 됐잖아요. 죄인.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유일무이한 종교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은요, 처음서부터 영원까지 그분의 은혜 아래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에게 독립은 뭐라고요? 죄라 그런 말씀입니다. 독립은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실패 주 원인이 된다. 우리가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고 하기 때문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 주 원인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그래서요, 그리스도인에게 독립은 죄가 되고요, 독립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실패의 주 원인이 되고, 이런 의미에서 은혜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활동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항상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이제 우리 생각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실 거라고 이제 뭐 기대를 한단 말이죠. 기대를 하는데, 은혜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의 차원을 훨씬 어떻게 해요? 뛰어넘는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디서 우리가 살펴봤죠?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크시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월등하게 높으셔서 우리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기대하고 상상하고 그런 거를 훨씬 어떻게 해요? 뛰어넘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요, 매일의 삶 속에서 은혜를 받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토대 위에서 우리를 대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요, 겉보기에는, 우선 우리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기가 어려워. 왜요? 그분이 활동하시는 그게 <laughs> 너무 높고 너무 뭐랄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 알게 돼요? 모든 게 해결이 되고 평안해졌을 때 알게 됩니다. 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우리 하나님은 내가 반응하는 식으로, 우리가 반응하는 식으로 우리 하나님이 반응하시고 우리가 대응하는 식으로 대응하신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왜 그러냐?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단지 뭐예요? 인간일 뿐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맨날 아버지 아버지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보는 거예요? 같이 거의 뭐 비슷한 동등한 입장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오해입니다. 그분은 우리하고 비교할 수 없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크신 분이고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생각을 해야 되고, 인간의 이성과 삶의 철학을 버리고 그분의 말씀 따라 배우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잃어버린다, 그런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과 정신에 깊이 새겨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에 충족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삶의 태도와 오해와 독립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게 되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도요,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바꿔서 해놔봤어요. 우리 한번 같이 또 읽어봅니다. 자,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 자고 먹고 일하고 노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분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 아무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대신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러면 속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을 흔쾌히 인정하고 조금 더 머뭇거리지 말고 거기에 응하십시오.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문화는 늘 여러분을 미숙한 수준으로 끌어 낮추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에게 최선의 것을 이끌어내시고 여러분 안에 멋진 성숙을 길러주십니다. 아멘. 아주 이해가 쉽죠? 이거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읽잖아요. 개역 성경으로. 뭔 얘기인지 잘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왜 새로워져야 합니까? 변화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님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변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새로워져서 인간의 생각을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게 될 때 우리는요, 자신이 전적으로 무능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떠나서는 전적으로 무력하고 무가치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바라보게 될 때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이 자신 안에 어떠한 근거도 없이 주어진 값없이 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은혜는 거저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 안에 어떠한 근거 없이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은혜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항상 주어지는 것입니다. 은혜는 결코 우리가 받아야 할 빚이거나 노력으로 얻을 수 있거나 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어지는 것입니다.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흘러나와 얻게 되는 유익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로마서 12장 3절 6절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오직 한 가지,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뭐예요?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의 은혜는 면허증이 아니에요. 면허증이 아니라 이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한데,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은혜의 진리를 왜곡시켜서 자기 자신을 파멸로 이끌어 가기 때문입니다. 은혜는 값없이 항상 주어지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떠나 있는 사람들이나 이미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사람들이나 모두가 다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길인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노력으로 얻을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의 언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며 행하게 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선물을 주심으로써 율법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제 끝으로요, 마무리하면서 이런 얘기예요. 유다는요, 은혜를 왜곡시키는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민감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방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방탕이란 도덕적인 무질서 상태를 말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 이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걸 뭐라고 그래요? 방탕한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부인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오히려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자들의 운명을 주목해야 되는데 그것은 뭐예요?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고 고백할지라도 사실은 모르는 자들인 것입니다. 유다서 3절 4절을 읽어보고 마무리합시다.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현 시대를 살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자들을 <laughs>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 중에도 어떻게 해요? 예수를 믿는다고 말로만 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조차도 뭐라고 얘기해요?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왜 예수를 믿는다고 그래요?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자기 방탕함에 이용하려고. 그렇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지금 어지러져 가고 있지만 어떻게 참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게도 지금 역사하시는 현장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쫙 바뀌잖아요, 지금 상황이. 여러분, 우리는 그걸 보면서 뭘 느껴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요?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우리 생활을 하면서도 때로는 어때요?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 같아. 진짜 내 삶이. 왜 이래 정말 너무 힘들어. 그렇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어느 날부턴가 바뀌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그 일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못 느껴서 그렇지. 그분은 당신의 자녀들의 삶을 지금도 지켜보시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것을요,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시국이요, 완전히 역전돼서 돌아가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이, 여러분 정말 잘못됐던 것들이 이렇게 놀랍게 뒤바뀌고 우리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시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요, 예수도 잘 믿어야 됩니다. 잘못 믿으면 안 돼요. 말로만 믿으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고 알고 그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